문제 삼 페이지에는 연도와 월 슬라이서가 구성되어져 있고 연도 슬라이서에 이천이십사 년도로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 다시 일 번은 분류명과 대리점명을 필드 매개 변수로 생성하고 슬라이서로 구현하라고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필드 매개 변수 추가를 위해서 모델링 탭에 새 매개 변수의 아래 화살표 클릭해서 필드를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의 필드 이름에 필드 매개 변수라고 입력하고 필드 추가 및 순서 변경에 분류명과 대리점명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필드에서 분류명 검색해서 도서 목록에 분류명 추가, 그리고 대리점명 검색해서 대리점 테이블에 대리점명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슬라이서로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으니까 대화 상자에 이 페이지에 슬라이서 추가가 체크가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만들기 단추를 클릭합니다. 슬라이서를 일 다시 일에 배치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슬라이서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서 일 다시 일에 배치합니다. 슬라이서를 이동을 할 때 마우스로 이동해서 위치 맞추기가 어렵다면 키보드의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슬라이서의 위치를 조정하면 됩니다. 이제 일 다시 이 번에 슬라이서 서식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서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시각화창에 서식 옵션 클릭, 시각적 개체의 슬라이서 설정은 스타일 종류는 세로 목록으로 설정하고, 그리고 선택 옵션에서 단일 선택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슬라이서의 분류명 값으로 필터를 적용하라고 되어져 있죠. 필드 매개 변수의 분류명 값을 선택해 놓으면 됩니다. 네, 분류명은 기본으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일 다시 삼 번은 자, 필드 매개 변수 슬라이서에 따라서 주문 금액을 나타내는 묶은 가로막대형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차트와 필드 매개 변수를 이용을 해서 매개 변수에 따라서 차트의 값이 달라지게 구성을 하는 거죠. 매개 변수를 추가를 하면 테이블이 생성이 되죠. 자, 테이블 view로 이동을 해서 데이터 창에 필드 매개 변수라고 하는 테이블을 확인을 해보면 필드 매개 변수라는 필드가 생성이 되어져 있고, 자, 나머지 필드는 숨겨져 있는 상태로 표시가 되어집니다. 자, 이 필드 매개 변수 필드를 차트에 활용을 하는 거죠. 자, 보고서로 이동합니다. 시각화 창에 묶은 가로막 대형 차트를 추가합니다.
필드 매개 변수 테이블에 필드 매개 변수라는 필드를 Y축에 추가, 그리고 총 금액을 검색해서 주문 내역의 총 금액을 X축에 추가합니다. 그리고 우선 차트의 크기와 위치를 미리 조정을 해 놓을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차트의 서식을 변경하도록 하죠. 시각화창의 서식 옵션에서 우선 차트의 제목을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반 탭에서 제목을 확장을 하고 제목의 글꼴은 세고 유아이로 그리고 굵게 설정하고, 자, 텍스트 색상은 흰색으로 적용합니다. 배경색에 다른 색을 클릭해서 hex란에 hex 코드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가로 맞춤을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음, 제목 서식이 완료가 됐고, 이제 Y축, X축 데이터 레이블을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시각적 개체 탭을 클릭합니다. Y축에 제목을 해제하고 X축에서도 제목을 해제합니다. 데이터 레이블은 표시를 설정으로 변경합니다. 자, 필드 매개 변수에서 대리점명을 선택을 하면 차트 Y축이 대리점명으로 바뀌고 분류명을 클릭하면 분류명으로 변경되어집니다. 문제 이 다시 일 번은 측정값 테이블에 전월 대비 증감률을 반환하는 측정값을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시사항을 보면 변수를 선언해서 측정값을 작성하도록 제시가 되어져 있죠. 현재 문제 삼 페이지에서 측정값 바로 작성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창의 필터는 제거를 하고, 자, 측정값 테이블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클릭해서 새 측정값 클릭, 측정값 이름은 sales 엠오엠 퍼센트로 들어가 있죠. 자, 측정값 이름에 공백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측정값 이름을 입력을 하고 이퀄 뒤에서 날짜 테이블의 데이트 필드와 주문 내역 테이블의 금액 필드를 이용을 해서 측정값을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증감률을 반환을 하는데 전월 대비 증감률을 반환하는 측정값을 계산을 해야 되겠죠. 네, 전월 금액이 공백인 경우는 일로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sales부터 지정합니다. 자, Shift Enter 눌러서 줄바꿈하고, 자, 브이에이알로 변수 구문을 선언합니다. sales라는 변수를 선언을 해서 sum 함수를 입력을 하고 작은 따옴표 입력해서 금액이라는 필드를 입력해서 주문 내역 테이블에 금액이라는 필드를 선택합니다. sum의 괄호 닫고 두 번째 변수는 전월 금액을 previous sales로 작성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수식 입력줄에서 Shift Enter 눌러서 자, var 변수 선언하고 previous underbar sales를 입력합니다. 그래서 equal 뒤에서 자, 전월 금액을 계산하는 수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전월 금액을 반환하는 수식은 date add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전월의 날짜를 반환을 해야 되고 그리고 calculate로 주문 내역 금액의 합계를 반환을 해야 되죠. calculate 함수 먼저 입력합니다. 자, calculate의 첫 번째 인수로는 sum 함수를 이용을 해서 주문 내역 테이블의 금액 필드의 합계를 반환을 합니다. 컴마 date add 함수를 지정합니다. date add 함수는 첫 번째 인수는 날짜 테이블의 날짜 필드를 지정을 해야 되죠. 지시사항에는 날짜 테이블의 데이트 필드를 지정하라고 되어져 있는데 데이트 필드가 없어요. 날짜의 날짜 필드를 지정합니다. date add의 첫 번째 인수는 날짜 테이블의 날짜 필드를 선택을 하고 컴마 전월이니까 마이너스 일, 컴마 그리고 월 단위로 이동을 하니까 세 번째 인수는 month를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 date add의 괄호 닫고 calculate의 괄호 닫고. 자, 이렇게 하면 두 개의 변수를 선언을 했고 그리고 이제 증감률 계산해서 그걸 sales 엠오엠으로 반환을 해야 되겠죠. 자, Shift Enter 눌러서 계산식의 결과를 측정값에 반환할 때는 return이라는 구문을 사용합니다. 자, 증감률 계산은 divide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전월 금액이 공백인 경우는 일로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divide 함수 이용해서 증감률을 계산하려면 당월에서 전월을 빼고 그 값을 전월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divide의 첫 번째 인수는 sales라는 변수에서 previous sales 값을 빼고 컴마 previous sales 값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변수를 이용을 해서 증감률 계산을 하고 컴마 세 번째 인수에 전월 금액이 공백인 경우는 일로 표시하라고 하니까 일을 입력하고 괄호 닫고 엔터.
그리고 백분율 스타일 적용하고 소수 자릿수는 두 자리로 설정합니다. 이제 이 다시 이 번의 지시사항을 보면 도서 정보와 매출 증감률을 나타내는 행렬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행렬 차트를 구현을 하고 행머리글과 열머리글은 계층 구조의 마지막 수준까지 확장해서 표시하고 지정된 서식을 적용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문제 삼 번 페이지에서 시각화 창에 행렬 차트를 추가합니다. 차트의 위치와 크기를 변경해 놓고 작업할게요. 자, 행렬 차트의 위치를 이 다시 이로 이동해서 크기를 변경합니다. 자, 시각화창 하단에 행렬 값이라고 하는 영역에 필드를 추가를 해야 되는데 완성된 그림처럼 행렬 차트를 구성을 하기 위해서는 도서 목록 테이블에 분류명과 도서명을 행에 추가하고 날짜 테이블에 연도와 월을 열에 추가합니다. 주문 내역 테이블에 총 금액을 찾아서 값에 추가합니다. 숫자 필드는 체크 표시하면 자동으로 값에 추가가 되어집니다. 전월 매출도 찾아서 값에 추가하고 Sales 엠오엠 값도 값에 추가합니다. 추가된 필드 중에 값 영역에 있는 필드는 이름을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총 금액 더블 클릭해서 당월, 전월 매출은 전월, 그리고 Sales 엠오엠은 증감률로 변경합니다. 그 행머리글은 계층 구조의 마지막 수준, 도서명까지 확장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의미는 행렬 차트에 Drill On이라고 하는 옵션을 행이나 열로 변경해서 계층 구조에서 모두 확장을 해서 전체 필드의 값을 나열하라 라는 거죠. 우선 Drill On이 행으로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층 구조에서 한 수준 아래로 모두 확장을 클릭해서 분류명의 도서명까지 확장합니다. 그리고 Drill On을 열로 변경하고 계층 구조에서 한 수준 아래로 모두 확장을 클릭해서 월까지 열머리글을 확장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서식을 변경하겠습니다. 자, 시각화의 서식 옵션 단추를 클릭합니다.
시각적 개체의 눈금을 확장을 해서 옵션에 행 안쪽 여백을 삼으로 설정, 그리고 열머리글 확장해서 열머리글에 자, 텍스트의 글꼴을 굵게 설정하고 텍스트 색상은 흰색으로, 배경색에 다른 색 클릭해서 hex 입력란에 이와 같이 hex 코드를 입력합니다. 머리글 맞춤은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행렬 차트의 크기와 위치를 다시 조정해서 이 다시 이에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이 다시 삼 번에는 증감률 필드에 조건부 서식을 적용하라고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셀 요소라는 서식 옵션에서 적용합니다. 자, 시각적 개체에 셀 요소를 확장을 하고, 자, 계열을 증감률로 변경합니다. 조건부 서식 종류는 글꼴색을 지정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글꼴색 옵션을 설정으로 변경하고, 그리고 조건부 서식 단추를 클릭합니다. 대화 상자에서 서식 스타일은 규칙으로 설정하고, 자, 첫 번째 규칙의 if 값에서는 자, 영보다 크고 최대값보다 작은 경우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퍼센트 대신에 숫자로 변경하고, 자, 첫 번째 비교 연산자는 크다. 그래서 영보다 큰 경우, 그리고 끝값에서는 최대값보다 작은 경우잖아요. 비교 연산자는 작거나 같다로 변경해서 두 번째 영을 지우면 최대값이라고 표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고 최대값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자, 글꼴 색을 변경해야 되겠죠. 자, 글꼴색 선택해서 테마색 일을 클릭합니다. 새 규칙 단추 클릭해서 자, 두 번째 조건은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고예요. 자, 퍼센트 대신에 숫자로 변경을 하고, 자, 비교 연산자는 크거나 같다. 그리고 입력값은 영을 지우면 최소값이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고, 자, 영보다 작은 경우, 두 번째는 변경할 필요 없겠죠. 그리고 글꼴색은 테마색 사 번을 지정하래요. 자, 글꼴색 선택해서 테마 색상에 테마색 사 번을 선택합니다. 자, 규칙을 모두 설정한 다음 이제 적용 대상을 값 및 합계로 변경합니다. 자, 규칙 설정하기 전에 적용 대상을 변경하면 규칙의 상세 옵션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규칙을 설정하고 난 후에 적용 대상을 값만, 값 및 합계, 합계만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값 및 합계로 변경, 그리고 확인 단추 클릭합니다.
삼 다시 일 번은 기간별로 매출 금액을 나타내는 리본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죠. 문제 삼 페이지에서 시각화 창에 리본 차트를 추가합니다. 자, 차트를 삼 다시 일 영역에 이동합니다. 제시된 활용 필드를 이용을 해서 차트를 구성을 하는데 완성본에 있는 것처럼 자, 차트를 구현을 하려면 날짜 테이블의 연도와 월을 X축에 추가, 총 금액 측정값을 Y축에 추가합니다. 도서 목록의 분류명을 범례에 추가합니다. 자, 차트의 서식을 변경하죠. 자, 시각화 창의 서식 옵션 클릭해서 자, 제목은 매출 추이로 지정하라고 되어져 있죠. 자, 일반 탭에 제목을 확장해서 텍스트에 매출 추이라고 입력하고 자, 글꼴 종류 세고 유아이로 그리고 굵게 설정하고 텍스트 색상은 흰색으로 그리고 배경색 클릭해서 다른 색 클릭 그래서 헥스코드에다가 이와 같이 입력합니다. 그리고 가로 맞춤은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다음 시각적 개체 탭을 클릭해서 자, X축, Y축의 제목을 해제하라고 되어져 있죠. X축에 제목 해제하고 Y축에 제목을 해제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레이블 표시. 자, 그리고 차트를 삼 다시 일 위치에 배치하래요. 자, 삼 다시 일로 이미 배치를 했고 적당한 너비와 높이로 다시 재조정해서 차트의 텍스트가 잘 보이도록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삼 다시 이 번을 보면 월 슬라이서에서 선택한 값이 리본 차트에 필터가 적용되지 않도록 설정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상호작용 편집을 적용하는 기능입니다. 문제 삼 페이지에 있는 월 슬라이서를 선택해서 메뉴 서식 탭에서 상호작용 편집을 클릭합니다. 페이지의 시각적 개체에 상호작용 편집 아이콘들이 표시가 되어지는데 월에서 리본 차트는 필터가 적용되지 않도록 설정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자, 리본 차트에 있는 상호작용 편집 아이콘 중에 자, 없음 단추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없음으로 설정. 월 슬라이서에서 자, 삼월을 선택을 해보면 자, 다른 시각적 개체들은 필터가 적용이 되는데 리본 차트는 필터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상호작용이 없음으로 구성이 됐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월에서 필터는 해제하겠습니다. 자, 선택 항목 지우기.
삼 다시 삼 번은 자, 리본 차트에서 선택한 값이 행렬 차트에 필터가 적용되지 않도록 설정하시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본 차트를 선택을 하고 상호작용 편집 도구는 설정을 해두었으니까 자, 바로 행렬 차트에 없음 단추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없음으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리본 차트의 데이터 요소를 하나 클릭을 하면 행렬 차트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필터가 적용되어져 있다면 해제하셔야 됩니다. 상호작용 편집이 적용되면 자, 지시사항에는 그 상호작용 편집을 해제하라고 하는 내용은 없지만 자, 기본으로 작업이 끝나고 나면 서식의 상호작용 편집은 해제합니다. 문제 사 다시 일 번은 문제 삼 다시 사 페이지를 도구 설명 페이지로 설정을 하고 캔버스 크기를 변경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삼 다시 사 페이지로 이동해서 보고서 페이지의 빈 영역을 클릭하고 자, 시각화창에 서식 옵션 단추를 클릭합니다. 페이지 정보에서 도구 설명으로 사용이라고 하는 옵션을 설정으로 변경하고 캔버스 설정에서 캔버스 크기를 조정하려면 유형을 사용자 지정으로 변경을 하고 자, 높이에 이백삼십 그리고 너비에 삼백칠십을 입력해서 캔버스 크기를 조정을 하고 자, 세로 맞춤은 중간으로 변경합니다. 그럼 문제 삼 다시 사 페이지를 도구 설명 페이지로 구성을 했고 사 다시 이 번을 보면 시각적 개체에 문제 삼 다시 사의 도구 설명 페이지가 표시되도록 구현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현재 페이지를 도구 설명으로 표시가 되도록 하려면 이제 몇 가지 옵션을 설정을 해야 되겠죠. 시각화 창에 시각적 개체의 데이터 추가라는 첫 번째 단추를 클릭합니다. 보고서 페이지를 도구 설명으로 용도를 변경을 하면 시각화창 하단에 도구 설명 영역이 표시가 되어집니다. 사 다시 이의 조건에 보면 주문 내역 테이블에 총 수량, 총 금액 측정값을 사용하는 시각적 개체에 이 도구 설명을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죠. 주문 내역의 총 수량을 도구 설명 영역에 추가하고 총 금액도 추가합니다. 이렇게 도구 설명 페이지를 구성하면 다른 페이지의 시각적 개체에 마우스를 이동시켰을 때 자, 총 수량이나 총 금액이라는 측정값을 사용하는 시각적 개체에서는 문제 삼 다시 사가 도구 설명으로 표시가 되어집니다. 지시사항에 보면 문제 삼 페이지의 차트에 도구 설명을 표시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문제 삼 페이지로 이동을 하고 도구 설명 페이지를 구성을 하고 이렇게 시각적 개체 마우스로 올리면 기본으로 도구 설명 페이지가 자동으로 표시가 되어지는데, 자, 사 다시 이 번의 두 번째, 세 번째 항목은 명확하게 각각의 차트에 도구 설명 페이지를 문제 삼 다시 사로 지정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묶은 가로막대형 차트를 선택합니다. 서식 옵션에서 일반 탭의 도구 설명에서 옵션을 보면 유형은 보고서 페이지이고 페이지는 자동으로 되어져 있어요. 페이지에서 자동이 아닌 문제 삼 다시 사로 지정합니다. 리본 차트도 선택해서 도구 설명의 페이지를 문제 삼 다시 사로 지정합니다. 그래서 기본은 자동으로 표시가 되지만 지시사항에 맞춰서 명확하게 문제 삼 다시 사 페이지를 도구 설명으로 구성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사 다시 삼 번은 문제 삼 페이지를 drill-through 필터로 적용하고 분류명을 범주로 사용하는 차트에서 drill-through를 이용해 필터를 적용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Drill-through 필터도 페이지의 용도를 drill-through 필터용으로 변경해서 사용합니다. 문제 삼 페이지에서 시각화의 첫 번째 단추 클릭, 시각화 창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보면 drill-through라고 하는 영역이 표시가 돼요. 그래서 현재 페이지를 drill-through 필터용으로 변경하겠다 그러면 이 drill-through 영역에 필터로 적용할 필드를 추가하면 됩니다. 그래서 분류명을 범주로 사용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현재 drill-through 영역에 분류명은 도서 목록의 분류명이 되겠죠. 그래서 도서 목록의 분류명을 drill-through 영역에 추가합니다. 지시사항에는 없지만 drill-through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깐 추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를 해서 묶은 세로막대형을 추가하고 도서 목록의 분류명 기준으로 총 금액 차트를 작성을 할게요. 자, 이 분류명 중에 아이티 자격증에 마우스를 이동을 해보면 이렇게 drill-through라고 하는 메뉴가 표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drill-through로 설정된 페이지가 목록에 표시가 되어지는데 아이티 자격증이라고 하는 데이터 요소를 선택해서 drill-through로 페이지를 클릭을 하면 문제 삼 페이지로 이동하면서 현재 페이지에 아이티 자격증이라는 범주가 필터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각 차트에는 아이티 자격증이 필터가 적용되어져 있고, 그리고 오른쪽 drill-through 영역에 보면 분류명에 아이티 자격증임이라고 필터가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drill-through의 필터 지우기를 하면 다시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페이지 연습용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이 페이지로 이동해서 작업한 내용은 저장합니다.